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김다현 양이 불타는 장미단을 흥으로 뜨겁게 달궜는데요. 춤과 노래로 스튜디오 모두를 들썩이게 만듦과 동시에 동생인 김유하 양도 살뜰히 챙기는 모습에 저절로 미소 짓게 만들었습니다. 착한 인성부터 무대 매너까지 모든 것이 완벽했던 김다현 양의 그 모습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장미단 꼭 한번 듀엣가요제 본격 대결 시작해 보겠습니다.
진짜 처음 봤거든. 저도 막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유하 준비됐지? 유하 준비됐지? 아! 좋아요.
와, 질 수가 없어. 유하 너무 귀여워.
딱 두 분. 김다현 양과 우리 유하 양.
와, 이거 꽉 찬다, 꽉 차. 세다, 세다. 야, 어떻게 이겨? 야, 어떻게 이겨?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행복한 기분 그대와 같이 느껴보는.
야, 어떻게 이겨? 야, 어떻게 이겨?
속에 사랑이 넘치고 곡하는 눈길 속에
야, 어떻게 이겨? 야, 어떻게 이겨?
흥겹게 춤을 춥시다. 반대쪽 셋, 넷 다 같이 생각 말고 춤을 추어요. 행복한 기분 그대와 같이 느껴보는.
야, 어떻게 이겨? 야, 어떻게 이겨?
사랑이 넘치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겼어!